안녕하세요. 방방마다 놓을 수 있는 나만의 공기청정기를 제조하는 주식회사 에어텍 박선영 대표입니다. 일상이 된 미세먼지로 인해서 공기청정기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 가전이 되었습니다. 국내 공기청정기 시장은 약 일조 오천억 원으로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고 있고요. 특히 그 중에서 차량용 공기청정기는 이전에 비해서 약 열 배 정도가량 시장이 확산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슈는 공기청정기 시장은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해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 공기청정기의 경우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이천십팔 년도 기준으로 세계 공기청정기의 시장에 약 오조 원 시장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어텍의 모든 제품은 디자인 철학과 편리성이 가미되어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주변 인테리어와 어울리면서 본연의 기능을 충실히 할 수 있는 공기청정기로 고객의 편리성을 최우선합니다. 예를 들면 아바네로 공기청정기의 경우 세워서도 사용할 수 있고 눕혀서도 사용할 수 있고 벽에다도 걸 수 있게 확장형을 가지고 있고요. 필터의 오염도를 육안으로 볼 수 있게 디자인이 필터가 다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나노 필름 필터는 오염 시 진공 청소기로 오염물질을 흡입하고 물로 세척하여 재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에서 생산하는 타 업체와는 달리 국내 자체 생산 공장에서 생산하기에 제품 퀄리티가 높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저희 에어텍 E-nano film filter는 영 점 일 미크론의 극미세먼지뿐만이 아니라 세균, 바이러스, 일산화탄소, 담배 연기까지 제거하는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고 있고요. 전 세계에 피티씨 출원이 된 상태입니다. 특히 이 나노 필름 필터는 종이나 부직포로 되어 있지 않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필터와는 달리 피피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된 공기와 수분이 들어갔을 때 수분이 증발하는 현상을 일으키면서 제이 차 오염, 세균, 곰팡이 같은 게 발생되지 않는 친환경적인 필터입니다. 특히 공기 투과성이 좋아 저소음 팬을 쓰더라도 공기가 잘 유입이 돼서 잘 붙고 있는데요. 그럼으로써 소음도 줄일 수 있는 일석이조의 좋은 기능을 가진 필터입니다. 에어텍에 대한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인정을 받아서요. 마블 어벤져스 공기청정기를 오이엠 제조 의뢰를 받았고요. 제품에 대한 기술력과 공기청정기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는 에어텍의 진실성이 믿어져서 좋은 기회를 얻은 것 같습니다. 아마존 담당자가 그러더군요. 공기청정기를 마블 브랜드로 콜라보한 거는 신의 한 수였다고 하더라고요. 또한 마블과의 콜라보를 계기로 저희 에어텍은 기존 공기청정기 시장에서 벗어나서 방향을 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공기청정기 시장에서는 후발주자이지만 캐릭터 공기청정기, 또 컨텐츠 공기청정기, 디자인 공기청정기 분야에서는 선두주자라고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십이월 출시를 앞둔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 공기청정기 에어비트 출시와 동시에 국내 엔터테인먼트사의 아이돌 스타와 콜라보를 협의 중입니다. 그 외에 미국의 스타벅스의 소형 공기청정기 프리미엄 굿즈 상품으로 제안한 상태고요. 라바 캐릭터 공기청정기로 유아용 시장, 유모차 등등에 접목할 수 있는 걸 예정하고 있습니다. 우선 마블 캐릭터 공기청정기가 소형, 중형, 대형으로 출시를 하였고요. 천정에 매립하는 엘이디 공기청정기 에어룩스가 출시하여 일부 시중 병원에 설치가 된 상태입니다. 또한 휴대용 무선 블루투스 공기청정기 에어비트, 스탠드 디자인을 모티브로 한 스탠드 공기청정기 루소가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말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에어텍의 기존 필터 기술을 바탕으로 공기청정기 신제품 외에 공기청정 제습기, 공기청정 가습기, 창문형 공기순환 필터, 차량용 필터, 에어컨 필터, 공기순환이 잘 되는 마스크 등 기존의 시장 제품과 차별화된 제품을 출시할 예정이고요. 기존의 마블 캐릭터에서 더 확장돼서 전 세계 캐릭터, 컨텐츠들을 저희 디자인에 접목을 해서 전 세계로 확장될 예정입니다. 에어텍은 현재 이십 개 국가 수출을 진행하거나 또 향후 거래를 협의 중입니다. 거래가 결정돼서 수출을 진행하는 국가는 유럽 경우는 영국, 헝가리, 핀란드, 불가리아, 터키 등 여섯 개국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아세안 쪽에는 중국, 홍콩, 대만, 태국, 싱가포르, 베트남, 몽골, 일본 등 열 개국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 호주, 인도, 러시아 등과는 이미 샘플 오더가 완료돼서 본격적으로 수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에어텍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과감없이 공개하고 향후 비전을 제시함으로써 투자자 여러분들한테 겸허하게 에어텍의 가치를 평가받고자 합니다. 또 와디즈를 통해서 에어텍의 성장성을 평가받아 더욱 발전할 수 있는 도약의 발판을 삼으려고 합니다. 신제품 및 기술개발 마케팅 비용으로 쓰여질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아이오티가 결합된 공기청정기 융합상품이 나오고요. 개량형 필터 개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양산에 필요한 자금으로 사용될 거고요. 또 해외 진출에 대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해외 시장 마케팅에 대한 비용으로, 어, 활용될 예정입니다. 에어텍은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레드오션인 기존 공기청정기 시장의 후발주자가 아닌 새롭게 개척된 새로운 공기청정기 시장의 선발주자로서 그 입지를 확고하게 유지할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더라도 제품이 판매돼야 또 수익이 나야 기업은 유지가 되는 겁니다.
저는 유통을 십 년 이상 한 유통 이력을 가진 제조사 대표입니다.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잘 만들어 많이 판매를 한 후 수익을 많이 나게 하여 내실이 튼튼한 기업으로 성장시키려고 합니다. 에어텍의 다양한 도전과 발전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